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뷰엉이북스의 엉삼입니다. 오늘은 마블 코믹스가 2018년에 만든 짬뽕 유니버스에 나온 끔찍한 혼종 히어로들을 알아볼까 합니다. 캡틴 아메리카와 닥터 스트레인지가 합쳐져서 나온 닥터 캡틴 스트레인지부터 아이언맨과 토르가 합쳐진 아이언해머, 마지막으로 고스트라이더와 블랙팬서가 합쳐진 고스트팬서까지 인류가 받아들이기엔 아직 이른 히어로들 중 이번 영상은 아이언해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배경부터 설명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아이언해머는 인피니티 워 2018 코믹스와 직접적으로 연관된 연재물인데요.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가모라가 타노스를 죽인 뒤에 인피니티 스톤을 모두 모아서 그 힘으로 세계관을 짬뽕시켜버린 내용입니다. 가모라가 일으킨 인피니티 워 2018은 제가 이전에 다뤘던 내용으로 지금 보시는 영상 우측 상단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꼭 한번 확인하셔야 왜 대체 이런 끔찍한 히어로가 나왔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뻘소리는 다 끝났으니까 돌고 돌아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가모라가 마블 유니버스를 뒤틀어버린 다음에 기괴한 캐릭터들이 나왔습니다. 첫 장면에서부터 아이언맨이 토르망치를 들고 설치고 있죠. 이 남자의 이름은 시구르드 스타크. 그는 북유럽 노르웨이에서 온 엔지니어 출신인데요. 토니 스타크와 비슷하게도 엄청난 부자의 기술력을 가진 사람이죠. 여기 생김새를 보시면 토니 스타크의 얼굴에 토르의 머리 스타일과 금발을 가져다 놓은 모습입니다. 그런데 시구르드 스타크란 이름이 뭔가 익숙하면서도 어색합니다. 이름 뒤에 스타크는 분명히 토니 스타크에서 가져온 것 같고 앞에 이름은 뭔가 북유럽스러운 이름이긴 한데 토르의 본명은 분명 토르 오딘슨입니다. 어째서 이번 주인공의 이름은 토르 스타크 아니면 오딘슨 스타크가 아니라 왜 하필 시구르드 스타크라고 지어졌을까요? 정답은 오리지널 토르 이슈 341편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토르가 지구로 와서 정착 생활을 하려 할 때 시구르드라는 이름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 이름을 이번 코믹스에 가져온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시구르드 스타크는 술을 마시고 집으로 가는 길에 다크엘프의 습격을 받게 되는데요. 무기가 없었던 스타크는 저항도 못하고 다크엘프의 독화살에 맞게 됩니다. 그래서 스타크의 한쪽 다리에 독이 박힌 채로 죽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죠. 그러던 중 다크엘프의 중간 보스는 시구르드 스타크가 기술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쓸만한 녀석이라는 걸 알게 되고 그를 납치해서 어딘가로 데리고 가는데요. 스타크가 눈을 떠보니 그곳은 드워프 대장장이 에이트리의 작업장이었습니다. 드워프 대장장이 에이트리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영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서도 등장해서 토르한테 스톰브레이커를 안겨주었던 장인 중의 장인입니다.
기술 좋은 두 명, 스타크와 에이트리가 만나니 다크엘프는 이들에게 새로운 무기를 만들어 달라고 감금시키고 무조건 일만 시키죠. 같은 처지가 된 스타크와 에이트리는 힘을 합쳐서 다크엘프가 원하는 무기를 만들어주면서도 탈출할 길을 찾는데요. 먼저 스타크가 다크엘프의 독 때문에 점점 죽어가자 에이트리가 수트를 만들어서 스타크가 죽지 않고 살 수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런 다음 토니 스타크가 정신을 차린 뒤에 자기가 직접 나머지 수트의 모든 파츠를 만들었죠. 그 사이 추가적으로 에이트리는 시그루드 스타크에게 큰 선물을 주는데요. 그건 바로 묠니르와 비슷하게 생긴 망치였죠. 에이트리는 자신이 다크엘프를 막을 테니 망치를 이용해서 탈출하라고 합니다. 결국 모든 수트를 입고 망치에 손을 댄 스타크는 아이언 해머가 되었죠. 이렇게 시그루드 스타크는 아이언 해머가 되어서 다크엘프와 맞섭니다. 당연히 능력이 완전 깡패 수준이라 망치에서 레이저가 나가고 AI로 적들을 파악해서 망치가 알아서 전기를 쏴주기도 합니다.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바로 이 인공지능의 이름인데요. 아이언 해머 수트에 탑재된 인공지능의 이름은 바로 헤임달입니다. 몰려드는 다크엘프들은 헤임달의 도움으로 아주 깔끔하게 해치우고 중간 보스의 뚝배기를, 아니네요. 심장을 꿰뚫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아이언 해머가 탄생하게 되었죠. 결론적으로는 아이언맨과 토르의 이야기가 어떻게 섞이면서 녹아들지 궁금했었는데 이야기의 구조는 토니 스타크의 아이언맨의 등장과 아주 비슷한 스토리 전개가 있었고 등장인물과 장소, 인물들은 토르에서 많이 차용한 모습입니다. 아이언해머의 뒷내용은 다크엘프의 조종자였던 말레키스라는 빌런의 뚝배기를 깨는 내용과 헤임달 인공지능의 도움으로 아스가르드로 가서 라그나로크를 준비하는 내용인데요. 뒷내용들은 그냥 아이언 해머가 너무 세서 다 때려 부시는 내용들이라 특별한 설정은 찾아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 중에서 그나마 특이한 녀석으로는 언뜻 보이는 마스크를 쓴 헬라가 있었는데요. 공식 명칭은 마담 헬라. 이 마담 헬라와 아이언 해머의 만남으로 혼종과 혼종이 만나서 더 끔찍한 혼종아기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아이언 해머를 시작으로 닥터 캡틴 스트레인지, 고스트 팬서에 대해서도 다룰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누르는 거 진짜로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엉삼이었습니다.